금잔디 김소월. 잔디 잔디 금잔디 심신산천에 붙는 불은 가신님 무덤가의 금잔디. 봄에 왔네 봄빛이 왔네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봄빛이 왔네 봄날이 왔네. 네. 잔디 잔디 금잔디.
심심산천의 금잔디, 심심삼천에도 금잔디.
어, 그니까요.
근데 금, 금잔디는 이제 음, 그림을 이렇게 보니까 이게 무슨, 무슨 잔디지? 좀 보, 이, 이 천구백이십 년대도 이게 잔, 이 금잔디가 있었나 봐요, 우리나라에. 잘 모르겠는데, 금잔디는 아니고 그냥 잔디, 이 벽, 그 인터넷 보니까 벽, 벽과, 오, 잘못 썼다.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여러 해살이 풀 중에 하나래요. 그러니까 벽, 예.
자, 금잔디가요?
그래서 좀 크더라고 이게 잔디. 그래가지고 우리가 부를 때는 잔디 중에 이제 금잔디, 그 금으로 된 잔디는 아닌 것 같고, 예, 금잔디 이게.
그럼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거를 얘기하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봤는데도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금잔디, 금잔디 찾으면 그 이게 금잔디 트로트 가수밖에 안 나와요. <laughs>
<laughs> 그러네요.
예, 어, 어, 트로트 가수밖에 안 나와.
이 트로트 가수밖에 안 나오는데?
와, 이 서울을 이겼어요. 서울시를.
아, 그러네요.
금잔디.
어, 씨.
<laughs>
가슴이 아프네.
금잔디 꽃 이래야 돼.
아, 그래요?
금잔디. 금잔디 풀. 어, 고기.
아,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잘 안 나오잖아요. 금잔디가 더 많이.
안 나오네요.
예.
네.
금잔디 풀. 뭐, 저거는 진달래,
어, 김소월의 진달래네요.
진달래야겠죠.
어, 죄송합니다. 저희가 잔디, 잔디, 금잔디, 금잔디를, 어, 저는 사실은 금잔디라 그래서 약간 잔디가 그 가을녘에 물 들어갈 때 이렇게 노랗게 뜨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 하나 아니고 봄에 피는 잔디.
그거를 금잔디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봄이 왔네, 봄빛이 왔네 이래서 아, 그냥 잔디를 금잔디라고 표현을 하- 한 건가.
아, 이제 보니까 이제 찾아보니까 벽과 잔디 속에 여러 해살이 풀이래요. 벽과. 우리 벼 심잖아요.
어, 어, 예, 예.
그, 그 벽과에 속해 있고 여러 해살이 풀 중에 하나가 금잔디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나라에 옛날에 진짜 많이 피었나 봐요.
어, 네, 네.
천구백이십 년대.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심심산천에 이제 그러니까 아주 계곡 깊은 데 이제 피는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안 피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보인, 그리고 이제 가신님 무덤, 이제 그 가신님에 대한 어떤 애절함이 소월에는 있잖아요.
어, 어,
뭐, 뭐 자기를 찾지 않고, 자, 그, 그, 그 가신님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김, 금잔디에 비유를 해가지고 쓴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것이 이제 봄에 피는 잔디가, 잔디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봄이 왔는데 봄빛이 왔고, 그게 어디 있냐, 버드나무 끝에 실가지에 있고, 봄빛은 어디, 봄빛이 왔고 봄날이 왔고 심신산천에 금잔디가 이렇게 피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쓴 시인데, 이 잔, 그, 이 시도 이제 대표, 금잔디 시도 대표 시인데 지금은 이제 모 트로트 가수가 자기 예명으로 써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 네.
금잔디가 조회가 안 되더라고요.
어. 아, 잔디 잔디 금잔디 쳤는데 조회가 안 되셨구나.
네.
어, 저도 지금 방금 조회를 해보니까 안 나오네요.
네.
근데 그 와중에 우리 나비님이 오셨네요. 봄이 왔네요. <laughs> 나비님 오니까 봄이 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 진홍수님 아까 인사해 주셨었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그쵸. 이게 잔디 잔디. 근데 어쨌든 이게 김소월님의 시에 뭐 여러 가지 그 우-, 운율이라 그러나? 그런 것들이 막 있어요. 시에 보면은. 근데 김소월 선생님의 그 운율이라 그래야 잔디 잔디 금잔디 이런, 이런 표현이 되게 너무 좋고, 또 심심산천에 붙는 불은 가시님 무덤가의 금잔디. 꼭 노래 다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그쵸?
네, 노래를 이거 있어, 있을 거야 아마 노래.
심심, 네, 심심산천에 붙는 불은 뭐 가시님 무덤가의 금잔디 뭐 이렇게 꼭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그렇게 시를 쓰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 노래 이건 있어요. 금잔디는.
우리 어, 김소월님은. 그래서 시가 입에 촉촉 붙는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딱 오거든요. 그리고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어, 봄빛이 왔고 봄날이 왔다고. 네. 봄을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게 정말 그 푸른 풀잎들 때문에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도 보면은 만약에 가로수를 심지 않는다면 그런 거 보기 되게 힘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가로수에, 가로수에 이렇게, 어, 이렇게 몽글몽글 애들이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 잎사귀들 처음에 그 푸른 잎들이 이렇게 몽글몽글 달릴 때 그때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시-, 막 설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아직은 저희가 그 봄이 오고 있지만 그 정도는 아닌데, 여기 보니까 그 봄이 오는 느낌, 그냥 잔디 하나만으로도, 그리고 막 버드나무 끝에 막 실가지에 봄빛이 왔다고 하니까 그런 느낌이 확 느껴지는 그런 김소월님의 금잔디 였던 것 같습니다. 네. 시 읽고 마지막 시로 넘어갈까요, 선생님?
예.
네.
금잔디 김소월. 잔디 잔디 금잔디 심신산천에 붙는 불은 가시님 무덤가에 금잔디. 봄이 왔네 봄빛이 왔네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봄빛이 왔네 봄날이 왔네 심신산천에도 금잔디. 오늘, 오늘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 같아요.
네, 시.
우리 소월님께서는.
그렇죠. 운율이 너무 좋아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그렇게 운율 좋은 사람 없어요.
<laughs> 아, 어, 아, 있는데 누구였더라?
소월시 외에는.
그때 어, 한 분 더 계셨던 것 같은데. 네, 하여튼 김소월님은 최고인 것 같아요. 그쵸?